22년도 10월 16일 주예배 시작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서 31장 21절에서 37 이스라엘의 귀향이라는 본문 내용으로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고자 합니다. 약하고 약한 유다는 강한 바벨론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고국으로 귀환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해방 22절에서 23절입니다. 이 세상은 환난이 극심한 세상입니다. 야고보서 1장 2절에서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하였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서 범사에 감사하라는 것은 순경이나 역경이나 감사하라는 말씀입니다. 환난에서 승리하는 비결은 소망 중에서 인내와 연단을 받으며 고난을 오히려 즐거워하는 데 있습니다. 로마서 5장 3절입니다. 고난을 통한 축복입니다. 27절에서 30절입니다. 고난 중에서도 신앙과 순종으로 하나님을 섬길 때 하나님은 축복으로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해산의 고통을 인내할 때 자녀를 품에 안는 기쁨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16장 21절에서 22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극심한 환난 중에서도 소망 중에 기쁨을 잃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적은 고통에는 적은 기쁨, 큰 고통에는 큰 기쁨이 오는 법입니다. 고향을 사모하는 향수입니다. 24절에서 26절입니다. 유대인의 고향에 대한 향수는 마침내 고국 땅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5장 5절에서 6절입니다. 우리가 고난 많은 세상에 살고 있을지라도 천국에 대한 향수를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과 21절입니다. 하나님의 믿는 성도들은 더더욱 세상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리할 때 주의 축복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귀향은 해방을 의미하며 또한 하나님의 축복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회복이라는 것은 restoration, 우주의 운명을 그 원래의 목적 달성과 그 역사적 성취의 보존으로 보는 것이 회복의 성경적 또는 고대 종교의 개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만물의 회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음은 창세기 32장입니다. 창세기 32장 26절에서 32절입니다. 천사와 야곱이라는 본문 내용으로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자신의 모든 소유와 가족들은 다 건너보내고 야곱은 홀로 얍복 나루에 남았습니다. 홀로 남은 야곱입니다. 야곱은 홀로 남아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자신의 걱정과 두려움을 다시금 더 자세히 털어놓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야곱이 환도뼈가 위골되고 나서 축복을 구한 것을 볼 때 홀로 남은 이유는 에스를 두려워한 나머지 도망가고 싶은 마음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축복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항복하는 야곱입니다. 야곱은 아직까지 베델의 하나님, 마하나임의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는 자기의 인간적인 힘과 죄를 더욱더 믿고 있었습니다. 주의 사자가 환도뼈를 부러뜨림으로써 야곱을 꺾으신 것입니다. 자신의 모든 능력을 포기하고 오직 주의 사자만 붙들고 간구함으로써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고 문제를 해결한 것입니다. 축복받은 야곱입니다. 27절에서 29절입니다. 이름을 부여하는 행위는 소유권 내지는 통치권을 뜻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속여 빼앗는 자란 뜻의 야곱이란 이름이 하나님의 방백이란 뜻을 이스라엘로 바뀐 것은 인간적 실패의 이름이 영적 승리의 이름으로 축복받은 것을 뜻하며 베델 언약에 근거하여 야곱이 실질적 언약의 씨를 인정하는 축복이었습니다. 성도는 이러한 문제를 만나든지 기도로서 해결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가 믿음의 표현이기 때문이란 것입니다. 기도라는 것은 테필라 프로스케 생활 가운데서 일어난 여러 가지 상황에 대처해서 신자들이 취하는 하나님과의 교제의 한 행태를 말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기도의 중심 요소는 찬양과 간구입니다. 다음은 시편 119편입니다. 시편 119편 97절에서 104편 주의 법을 지킴으로라는 본문 내용으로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울타리는 보호를 목적으로 설치되었지만 이탈하려고 시도하면 찌르는 가시가 되고 장벽이 될 수 있습니다. 원수보다 명철함입니다. 98절입니다. 성도를 넘어뜨리는 원수의 무리들을 제외하면 모두가 돕고 살도록 지어진 사람들입니다. 비록 원수들은 술수와 악을 동원하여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지만 선을 지키는 성도의 온유 앞에서는 무릎을 꿇는다고 말씀합니다. 그것은 악의 선을 이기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만드신 안전장치인 것입니다. 이것을 의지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성보다 명철합니다. 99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지식보다 풍부하고 심오합니다. 지식은 영혼을 변화시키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한다라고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오직 주의 말씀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노인보다 명철함입니다. 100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들의 경험보다 앞섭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많은 인물들이 하나님의 뜻을 버리고 자기의 주장대로 고집하고 상식대로 살았지만 그것은 결국 회개의 제목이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삶을 오래 살아 얻은 경험도 하나님의 지혜보다 앞서지 못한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인간의 그것보다 훨씬 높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의 기자는 주의 말씀의 맛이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시편 103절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계명이라는 것은 미치와 하나님의 명령, 특히 율법, 십계명, 도덕상의 마땅히 지켜야 할 생활의 조건을 말하고 있습니다. 계명은 사람들을 그리스도에게로 이끌어가는 모악 선생이다라고 성경에서는 말씀합니다. 다음은 시편 121편입니다. 시편 121편 1절에서 8절 우리의 보호자라는 본문 내용으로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등과 불신이 난무하는 현대인들에게는 이 시는 큰 용기와 위로를 주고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이란 제목입니다. 1절에서 2절입니다. 우리를 도울 자는 땅 위에서는 찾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를 지으시고 구속하시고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세상을 따르는 자는 일시 동안 유쾌한 것 같으나 결국은 실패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이 세상은 피조물인 만큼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할 능력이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항상 도우시는 하나님입니다. 3절에서 8절입니다. 그분은 한순간도 우리에게 눈을 떼지 아니하시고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4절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이 지켜주시니 고독한 자리에서도 염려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성도를 지키시다가 중단하는 법이 없으니 어찌 기쁜 일이 아닌가. 그는 항상 깨어 계셔서 우리를 지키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도를 진리에서 탈선하지 않도록 경계하신다는 말씀입니다. 3절입니다. 구체적으로 도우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 편에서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그늘 아래 있는 자를 교활한 악마도 해할 수 없고 모든 원수도 어떻게 하지 못합니다. 5절입니다. 사막과 같은 세상에서 해와 달의 해로운 빛과 해독을 하나님이 성도의 그늘이 되셔서 막아주십니다. 6절입니다. 우리의 영혼과 육체를 죄와 질병과 유혹과 위험과 사망에서 지키셔서 천국으로 인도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7절에서 8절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의 보호자와 인도자는 많은 돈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것입니다. 보호입니다. Protection, 잘 돌봄을 의미하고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편을 아시고 도와주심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은 항상 그 자녀들을 잊지 않고 눈동자처럼 지켜 보호하고 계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다음은 신약 성경입니다. 신약 성경 디모데입니다. 디모데 후서입니다. 디모데 후서 3장 13절에서 17절 말씀에 거하라는 본문 내용으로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사단의 거짓말을 퇴치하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살았고 운동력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스펄전은 가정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지배될 때 천사들이 그들과 동거하며 그들의 식구가 될 것이다 라고 하였고, 제퍼슨은 성경이 없었으면 인류는 이미 멸망하였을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를 인도합니다. 구원으로 인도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구원이 필요함을 밝혀주며 죄인이 스스로 구원할 수 없음을 명백히 밝혀줍니다. 또한 성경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하시려는 계획을 담은 복음인 것입니다. 이 계획은 진리의 하나님 신명기 32장 4절입니다. 진리 되시는 예수 요한복음 14장 6절입니다. 진리 되시는 성령님 요한일서 32장 4절입니다. 요한일서 진리 되시는 성령님 요한일서 5장 7절입니다. 5장 7절.
성령께서 계획하시고 이루시고 적용하십니다. 유익한 말씀입니다. 성경은 옳은 것과 바르게 함과 옳게 사는 법을 가르치는 유일한 유익한 책입니다. 옳고 그름과 선과 악의 기준을 제공해주는 책입니다. 성경을 배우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해지며 자주적으로 선을 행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계속 성경을 배워야 합니다. 또한 배운 것을 실행해야 합니다. 성경으로 양육된 디모데가 훌륭한 목회자가 되었습니다. 성도들은 말씀 안에 있을 때 승리할 수 있습니다. 말씀이라는 것은 다바르, 로고스, 성경은 문자 그대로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율법과 말씀으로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의 창조 활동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어서 디모데후서 4장 1절에서 8절 마지막 명령이란 본문 내용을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에게 그가 줄 수 있는 마지막 훈계일지도 모르는 입장에 처해 있었으므로 간곡히 부탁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전파하라는 명령입니다. 1절에서 4절입니다. 첫 번째 명령의 엄숙성입니다. 1절입니다. 엄히 명하노니 라는 말은 그가 반드시 복종해야만 하는 명령을 디모데에게 내리고 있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두 번째는 명령의 내용 진술입니다. 2절입니다. 말씀을 전파하라. 즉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을 전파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의 사역의 중심이요 핵심이기 때문에 제일 앞에 진술한 것입니다. 세 번째로 명령을 하는 이유입니다. 3절에서 4절. 앞으로 교인들이 자기들의 욕망과 상치됨으로 하나님의 진리를 버리고 그들을 귀를 자극하는 데서 오는 흥분을 얻고자 열망할 것이기 때문에서였습니다. 이는 주의 뜻을 이루게 하기 위함입니다. 사역을 건실히 이행하라는 명령입니다. 5절에서 8절입니다. 첫 번째로 명령의 내용 진술입니다. 5절입니다. 감각적이고 신기한 것을 병적으로 열망하는 사람들이나 그들의 경험에 도취되지 않도록 너는 모든 일에 건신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명령의 배경입니다. 6절에서 8절입니다. 바울은 순교를 목전에 두고도 영생의 확신과 의의 면류관의 축복된 소명을 갖고 있었으므로 요동하지 아니함을 보여줍니다.
바울의 열망은 디모데도 고난을 받으며 복음 전파하는 직무를 다함으로 의의 면류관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의 마지막 명령은 역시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성도의 마지막 할 일은 역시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명령이란 것은 order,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시키는 분부 또는 그 말이나 내용을 가리킵니다. Command, 하나님께서는 절대 주권자로서 우리에게 우리 삶의 본분을 명령하십니다. 우리의 할 일은 하나님 명령에 대한 절대 복종인 것입니다. 다음은 누가복음 18장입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에서 8절 기도의 원리라는 본문 내용으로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에서 주님께서는 비유를 들어 기도에 대한 교훈을 하셨습니다. 이 비유를 통해 기도의 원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기도해야 됩니다. 1절에 이 비유와 동기를 항상 기도하고 낙망치 말아야 될 것을 가르치기 위하여라고 했습니다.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므로 기도의 교훈에는 언제나 다음과 같은 부사가 따릅니다. 항상 기도하고 누가복음 18장 1절입니다. 무시로 기도하라. 에베소서 6장 18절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7절입니다. 사무엘상 12장 23절에는 기도하기를 쉬는 것은 죄라고 하셨습니다. 간절히 기도해야 됩니다. 이 비유에서는 기도의 간절성을 과부의 원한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 원한은 악한 의미에서의 원한이 아니고 마음에 맺힌 한과 같은 간절한 소원을 말합니다. 사무엘상 1장 15절과 16절에 한나의 기도에 대하여 원통한 심정을 하나님께 통했다고 했습니다. 기도는 쉬지 말고 항상 할 뿐 아니라 간절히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깨어 기도해야 됩니다. 이 교훈을 하시고 주님은 탄식하시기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말세의 신자들의 믿음이 떨어질 것을 말씀하신 것인 동시에 가장 기도가 요구되는 말세 지말인 재림 직전에 깨어 기도하는 사람을 찾아보기 어려울 것을 미리 아시고 탄식하신 말씀입니다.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사납고 우리는 약합니다. 해결책은 기도밖에 없는 것입니다. 기도는 테필라 프로시케 생활 가운데에서도 일어나는 여러 가지 상황에 대처해서 신자들이 취하는 하나님과의 교제의 한 형태를 말합니다. 기도의 중심 요소는 찬양과 간구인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심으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제게 들려주신 이 천국 복음을 제가 듣고 지켜 결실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혹 교만하여 말씀을 듣기는 듣지만 교만, 편견, 인간적인 생각 등으로 사단에게 말씀을 빼앗기지 않도록 지켜 주옵소서. 겸손하고 진실된 마음으로 말씀을 공부하고 깊이 새겨 끝까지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 역사를 위해서라면 기꺼이 희생과 섬김의 태도를 가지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로 저를 예수님의 참 가족이 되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제가 육신의 가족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사는 믿음의 사람들을 더 사랑할 수 있게 하옵소서. 저로 어떤 형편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사는 예수님의 참 가족이 되게 하옵소서. 한 생명을 천하보다 귀히 여기시는 주님, 오늘날 조직과 물질 위주의 사회에서 생명의 존엄성이 형편없이 땅에 떨어졌나이다. 인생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존귀한 목숨까지 바치신 주님이 희생 정신을 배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